자, 오늘은 컴퓨터 케이스 갈이입니다. 씨피유가 라이젠 건데 기본 쿨러를 쓰셨나봐요. 그래가지고 쿨러도 하나 갈이. 고객님께서 불 들어오는 건 싫으시대요. 불 안 들어오는 거, 케이스는 불 꺼지는 거 많죠. 안 꺼지는 것도 있지만 케이스는 불을 끌 수 있죠. 케이스는 불 끄고 사용하시고, 이거 보세요. 이렇게 일단 뜯어서 보여드릴게요. 아, 저 또 안 뜯어놨네. 이거 일반 분들은 모르잖아요. 안에 비닐 제거해야 되는 거. 그래서 어쨌든 오늘 케이스 갈이입니다. 쿨러 갈이도 하고. 아이고, 이거 어디서 쓰셨길래 나사가 녹이 전부 다 났네요. 이거 나사도 옆으로 감겨가지고 standoff 같이 올라오네요. 물렸죠. 처음부터 안 감아져 있었습니다. 안에 나사선이 새 거예요. 나사도 감긴 부분이 조금밖에 제대로 안 들어갔고 나사선이 안 맞아가지고 요만큼만 걸려져 있던 거예요. 어, 뭐 그런 건 별 상관없고, 이거 보세요. 이거 파란색이 이렇게 붙어있죠. 이거 뭐냐면 비닐 있죠, 비닐. 요렇게 나오죠, 비닐. 그래서 요거를 제거해 주셔야 돼요. 판매하시는 분들이, 구매하시는 분들이 택배 거래되면 안에 뽁뽁이 막 넣어주죠. 그래서 그거는 뜯을 줄 알죠, 빼가지고. 그런데 요런 거 세부세부 한 개 비닐돼 있는 거 뜯으실 줄 모르거든요, 보통. 그렇죠. 고장날까봐 램도 안 빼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렇게 비닐 저런 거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고 그렇잖아요. 떼기지도 않을 거고. 그래서 저런 거 조립하시는 분들이 떼서 줘야 돼요. 그리고 혹시나 컴퓨터 조금 내가 만질 줄 안다, 그런데 어디 업체에서 샀다, 제가 안 떨어져 있다 그러면 떼시고 사용하셔야 돼요. 저희 열이 많이 난다고 저렇게 돼 있는 거잖아요. 각종 컨트롤러 있는 부분인데 전원부 컨트롤러 부분 요렇게 요렇게 방열판이 그래서 크게 두 개 있는 거잖아요. 방열판이 있는데 비닐 붙여 놔버리면 열이 안에 갇히는 거죠. 비닐하우스 되는 거죠. 컴퓨터 살 때 붙어있는 비닐은 포장재입니다. 전자제품, 모든 전자제품 다 같죠. 컴퓨터 한 대 케이스 갈이가 조립보다 일이 많죠. 뜯으면 새 부품도 아니니까 청소해야 되고, 그리고 조립 방법도 각자 스타일이 다르니까 이런 거 제거할 때 혹시나 선 손상 갈 수도 있고, 그래서 위험 부담도 큽니다. 한 대 조립비보다 조금 더 받아요. 연락을 주시면 저는 대략적인 가격을 알려드리거든요. 대략적인 가격 듣고 반응이 대부분 그래요. 그렇게나 비싸냐고. 일단 케이스 가격이 이런 쿨러 좀 달린 거 하면 오만 원, 십만 원 그렇게 하잖아요. 오만 원에서 십만 원 사이. 물론 일, 이만 원짜리 케이스도 있지만 그런 건 사무용 케이스죠. 케이스 가격이 공인비하고 해버리면 돈이 꽤 나오거든요. 그런데 당근에서 십만 원 주고 컴퓨터 사가지고 그걸 새것처럼 케이스만 간다고 생각하시는데 직접 하시는 거 아니고서는 인건비가 들잖아요. 공인비란 게 들죠. 그래서 케이스 값만 해도 오만 원에서 십만 원인데 제 공인비까지 해버린다 그러면 가격이 비싼 거죠. 혹시나 오셨다고 또 헛걸음 하실까봐 대략적인 가격을 알려드리거든요. 그러면 한 구십 퍼센트, 한 열 명 문의하면 아홉 명은 안 하시거든요. 케이스 가격 가는 걸 한 일, 이만 원 그렇게 생각하셨나봐요. 케이스 값까지 포함해서 어떤 분은 말씀하시는 거 뭐 최대 한 삼만 원에서 오만 원 생각하고 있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근데 이미 케이스 가격만 해도 오만 원 넘는 게 많죠. 케이스 가격하고 제 공인비하고 다 해가지고 삼만 원에서 오만 원 생각하고 있다. 당근에서 십만 원, 이십만 원 컴퓨터 사셨는데 오만 원, 십만 원 껍데기 가는데 그런 건 말이 안 맞죠. 이치 안 맞다.
케이스는 엠 육십 화이트입니다. 마이크로닉스. 요거는 엘이디 버튼 있죠. 그래서 누르면 불이 꺼지죠. 케이스 갈이 요런 게 힘든 건 아니에요. 어, 영상이 올라갈지 모르겠는데 CPU 고장, 아 진짜 찾기 힘들거든요. 그런 거 아무 프로그램에서도 안 잡히고 잘 되고, 제 컴퓨터도 그랬을 거예요. 이거 친구 CPU 들고 와가지고 결국 온도 문제였고, 그리고 고객님 것 중에 하나는 당근에서 구매하셨는데 조금 고장난 걸 구매하셨어요. 그래서 CPU 고장 그런 게 오래 찾기 오래 걸리고 힘들기는 한데, 근데 요런 거 위험 부담도 있죠. 그리고 새로 조립하고 테스트도 해봐야 되고, 중고 부품이니까 한 대 조립이 아니고 뜯었다가 조립이잖아요. 그래서 조립이 애들 장난감, 장난감도 요즘에 십만 원씩 넘죠. 요즘에 로봇 장난감 작은 거 한 개 하면 애들 장난감도 아니고 컴퓨터가 조립 댕 요런 거 일, 이만 원 하고 그렇진 않거든요. 일이 되게 많아요, 요런 거 하면. 고객님들이 케이스 간다 생각하시는데 인터넷에 한번 알아보셨을 건데 케이스 가격이 얼만지, 그런데 그걸 모르고 그래서 케이스를 갈이 하신다고 사오시거나 그러면 제가 공임만 받고 해드리고, 안 사오시고 여기서 케이스 구매하신다면 여기 파는 가격에다가 공임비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 당연한 거죠, 그렇게 되는 건. 그렇다고 더 받는 건 없어요. 진짜 컴퓨터가 손행이거나 그러면 뜯어내는 게 더 복잡해지니까 선도 다시 연결해야 되고 더 받기는 하는데 그런 거 아니고서는 똑같습니다. 오, 고사양 하시나? 램도 풀 뱅크네요. 팔 기가 네 개. 작업을 하시나? 게임은 십육 기가만 해도 어느 정도 다 되죠. 물론 포케이 그런 거 유에이치디로 하시거나 그러면 더 올라가야 되는데, 근데 지금까지 기본 쿨러로 쓰셨으면 그렇게 높진 않을 건데 이게. 아싸, 잘 빠졌다. 그래픽이 일육육공 슈퍼고, 요게 비 사오공, 비 사오공 맞네요. 모탈 맥스. CPU 삼천육백. 어, 삼천육백이면 기본 쿨러로 간당간당 했을 거예요. 고사양 게임하면 clock이 좀 떨어졌을 거고, 기본 쿨러면 피비오는 마음대로 못 썼을 거고요. clock이 잘 안 터지죠. 에이지 사백 고객님이 선택하셨습니다. 불 들어오는 거 안 좋아한다고 하시니까. 라이젠 이천육백, 삼천육백, 저도 예전에 이천육백 썼지만 CPU 진짜 잘 나온 것 같아요. 아직까지 현역이죠. 이천육백, 삼천육백. 중고로 사실 거면 오천육백이 워낙 싸니까 오천육백 사시는 게 맞지만, 가지고 계신 거면 이천육백, 삼천육백 충분히 쓸만하거든요. 요즘에 중고 엄청 싸더라고요. 이천육백, 삼천육백 최근에는 안 봤는데 제가 한 육 개월 전에 봤는데도 그때도 사만 원, 오만 원 그렇게 하더라고요. 완전 꿀이죠. 자기가 조립을 할 줄 안다 하면 그런 거 중고로 사서 쓰셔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천육백, 삼천육백. 아주 고사양 게임 하시는 거 말고요. 일반 풀에이치디로 해가지고 우리 엔트리 게임들 있죠. 그런 거 하실 때는 크게 문제 없는 것 같습니다.
이런 거는 한 번에 하면 공임비, 공임비가 좀 저렴하죠. 이왕 뜯는 김에 하는 거니까 쿨러 안 바꿔도 뜯어야 되잖아요. 일단 안에 조립이니까 써멀이 말라 있는지 안 말라 있는지 그런 것도 봐야 되고 하니까 요렇게 할 때 한꺼번에 하시면 점검비나 공임비 요런 거 수리비가 작게 나와요. 추가로 안 바꾸는요. 요런 거는 원래 뜯는 거니까 추가 작업을 이렇게 더 한다 해도 프로그램 고장 그런 거 말고요. 요런 거 뭔지 아시죠? 요거 이런 거 어차피 하드웨어 조립하는 거 다른 걸 추가돼도 제가 별도로 다 하는 게 없잖아요. 그래서 추가로 공임비를 안 받아요. 그래서 한 번에 하실 때 하면 금액이 싸게 나온다. 금액이 따로 발생 안 합니다. 이렇게 뜯어서 하면 되게 쉽죠. 어려운 거는 케이스 안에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지판이 쪽 떨어지죠. 그러면 그거를 채워가지고 받쳐가지고 테이프를 붙여가지고 안 떨어지게 하고, 안 그러면 뒤에 박스 같은 걸 채워가지고 안 떨어지게 하고 하죠. 테이프를 붙여도 여기 발 네 개 있는데 저기 한 군데 툭 떠버리고 그렇거든요. 못하는 건 아니지만 조금 까다로워요, 하기가. 이렇게 뜯어서 하면 제일 쉽죠. 처음 조립하는 것처럼. 가이드 요런 건 상관없어요. 요런 양면 테이프 있죠. 붙여서 해버리면 그냥 끝나죠. 근데 AMD 기본 가이드 그런 것들 그런 것들은 안 붙어져 있죠. 그리고 통합형 가이드 그런 것도 붙이는 부분 없고. 어, 아이오 패널 안 뺐구나. 아. 케이스 갈이 다시 돌아와서 얘기가 간혹 그러시는 분들이 있어요. 레드카드는 케이스 갈이 안 해준다. 다 해드립니다. 컴퓨터 업자인데 그런 거 안 하고 어떻게 돈을 벌어요? 그런 거 해가지고 돈을 벌죠. 근데 문제는 문의하실 때 너무 가격을 낮게 책정해 주시고 문의하신다, 그런 거 말씀드리는 거지. 케이스 갈이 해달라고 하면 다 해드리죠. 컴퓨터 제가 할 수 있는 건 다 해드립니다. 컴퓨터에 관련해서 일부러 거부를 하고 그런 경우는 없습니다. 케이스 갈이 저도 얼마 전에 제 컴퓨터 케이스 갈았죠. 저는 기능성 때문에 갈긴 했는데 케이스 갈이 돈이 많이 들긴 하는데 하면 그래도 가장 적은 돈으로 컴퓨터를 새 컴퓨터 느낌으로 쓸 수 있잖아요. 케이스 갈이 하는 것도 괜찮아요. 괜찮다? 어, 그런대로 좋아요. 저는 제가 업자니까 껍데기가 지저분해지고 하면 갈기는 하는데 케이스 갈이가 결코 저렴하지는 않지만 적은 돈으로 새 컴퓨터 느낌을 낼 수 있다면 투자해볼 만한 가치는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케이스가 그렇게 파는 데가 있죠. 컴퓨터가 고사양인데 깡통 케이스에 넣어가지고 파는 데도 있고, 웬만한 케이스들 다 좋아요. 그런데 케이스가 뭐라고 해야 되나, 겉만 좀 번지르한 케이스, 그런 케이스들이 있죠. 그런 케이스들은 케이스만 갈아줘도 온도에서 아주 유리해지거든요. 온도를 낮춰준다. 케이스가 케이스에 따른 온도 차이가 꽤 많이 나요. 얼마 안 날 것 같은데 케이스 팬이나 구조도 평범한 경우는 아니지만 최악의 구조랑 일반적인 이렇게 생긴 구조랑 해버리면 온도 오 도까지 차이 나더라고요. 케이스만 바꿨는데도. 기능상 문제로도 케이스 갈이는 할 수 있는 거죠. 그 전에 어디서 조립했는지 엄청 깔끔하게 돼 있네요. 선도 각 잡아서 딱딱 묶어주고 예쁘게 묶어놨네요. 잘 됐어요. 쿨러 방열판이 크고 위에가 좁으니까 되게 뭔가 뭔가 어렵네요, 들어가기가.
됐습니다. 이제 정리됐고, 나사도 새거 녹이 났으니까 원래 녹 안 나도 새 걸로 해요. 나사는 나사 많죠, 요런 데는. 저는 업자니까. 여기 엠 닷 투 꽂을 수 있는 데가 두 군데나 있는데 사타로 연결이 돼 있네요. 어, 저도 사타 썼어요. 처음에는 메인으로 사타 한 개만. 제가 그때 이천육백부터 썼죠, 라이젠을. 그때 에스에스디를 하려고 하는데 비싸더라고요. 엠 닷 투가 진짜 많이 비쌌어요. 그때는 사타 많이 썼을 거예요. 엠 닷 투 슬롯이 있었어도 어차피 일반 사용에서는 크게 속도 차이가 안 나잖아요. 사타는 한 사백, 오백 그렇고 엠 닷 투 엔브이엠이는 천에서 삼천 그 정도도 가죠. 그 속도 차가 있는데 실제 사용해보면 우리는 작은 파일들을 많이 쓰죠. 게임 같은 거 할 때 작은 파일을 수백 개, 수천 개 불러오거든요. 속도 차이가 많이 안 나요. 물론 그래도 엔브이엠이가 조금 더 빠르긴 빨라요. 그런데 가격이 일단 저렴하니까 얼마 차이 안 나면. 그래서 저도 사타를 썼었죠. 부품도 다 좋은 거 들어가 있어요. 엠엑스죠. 엠엑스 오백, 비엑스 있죠. 마이크론 거도 비엑스. 비엑스는 물론 저는 수리점이라 그렇죠. 고장난 것들이 들어오는데 좀 많이 들어와요, 비엑스는. 엠엑스는 아직 한 건도 고장을 안 받아봤는데 구매하실 때 좋은 데서 구매하셨나봐요. 부품들이 다 좋은 거 들어있네요. 이 당시 저도 보드 박격포 쓰지만 엠에스아이 거, 이 당시 엠에스아이 박격포 AMD 거 이천육백, 삼천육백 유행했었죠. 유행? 유행이라기보다는 인기 많았었죠. 가격대가 조금 있어도 인기 많았고 에스에스디도 좋은 거고 파워도 마이크로닉스 클래식 투 안정적이죠. 저렇게 하면 많은 건 다 했네요. 이거만 묶어가면 끝나겠네요. 묶어가는 게 일이죠. 선 이렇게 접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건 어쩔 수 없겠네요. 조금만 접어가지고. 그런데 완전히는 안 꺾이게 선이. 이거 꺾어가지고 예쁘게 묶어 놓으면 나중에 조금 지나면 전면 유에스비 안 되고 그렇거든요. 다 그런 건 아닌데 그런 경우들이 제법 있어요. 선에는 부담 안 가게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케이스가 원래 그랬었나 걸쇠가 많이 없네요. 위쪽에 묶으려니까 높아가지고 안 되겠네요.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정리는 대략적으로 됐고요. 새 컴퓨터가 됐습니다. 일단 케이스 뚜껑 다 닫기 전에 테스트는 해봐야죠. 어, 엘이디 불이 안 들어온다. 어, 들어온다. 들어오네요. 뭐 들어오죠? 어, 이게 뭐지? 이수? 아, 백업 그건가? 엘이디 켜면 들어오고 그 다음에 버튼 누르면 꺼지고. 시스템은 다 그대로라서 따로 만질 건 없을 거고요. 그 다음에 쿨러 갈았으니까 온도 테스트 한번 해봐야죠. 삼천육백에 메모리 삼십이 기가, 어, 디스크를 두 개로 나눠놓고 쓰시네요. 아, 복구한다고 처음부터 이렇게 나눴나 보네. 아까 복구 프로그램 뜨더니 이런 거 요즘에 쓸 필요 없죠. 윈도우 웬만하면 안정적이거든요. 어차피 복구해도 초기 처음 설치 상태로 복구되잖아요. 그러면 윈도우 재설치하는 게 낫지. 백칠십 기가 아직 용량은 있습니다. 그래서 쓰시면 될 것 같고, 이거보다 많이 차면 디스크 속도가 느려지죠. 부하 테스트 해볼게요. 엔비디아 일육육공 슈퍼.
어, 사양 좋네요. 자, CPU 온도 아까 전에 사십 도였는데 이제 육십 도. 지금 풀로 CPU 부하주고 있거든요. 육십사 도 올라갔다 육십삼 도 떨어지네요. 온도 안 올라가네요. 쿨링 성능도 정상이고 별건 없을 것 같습니다. 오늘 건 다 됐습니다. 엘이디 잘 들어오고 전면 엘이디 끄고 켜고 잘 되고 깔끔하게 됐네요. 이 케이스 스테디셀러죠. 아직도 그런대로 잘 팔려요. 그리고 중간에 리뉴얼, 리뉴얼이라고 해야 되나, 한번 업그레이드도 됐고요. 원래는 제가 지금 전시하고 있는 제품은 여기 나사형이거든요. 이거 도어형으로 바뀌었네요. 쿨러 바뀌었죠. 그 다음에 케이스 갈이 교체, 그리고 에스에스디 뒤로 숨겼고요. 여기 앞쪽에 있었는데 이렇게 마무리 짓겠습니다. 오케이, 오늘은 여기까지.